잠이 오지 않는 밤 나를 달래주는 이야기. 여기는 꼬리에 꼬리를 무는 북이야기입니다. 이상한 선생님. 우리 박 선생님은 참 이상한 선생님이었다. 박 선생님은 생긴 것부터가 무척 이상하게 생긴 선생님이었다. 키가 한 뼘밖에 안 되는 박 선생님이라서 뼘생 또는 뼘박이라는 별명이 있는 것처럼 박 선생님의 키는 키 작은 사람 가운데에서도 유난히 작은 키였다. 일본 정치 때 혈서로 지원병을 지원했다가 키가 제 척수에 차지 못해 낙방이 되었다면, 그래서 땅을 치고 울었다면 얼마나 작은 키인지 알 수 있을 것이다. 그런 작은 키에 몸집은 그저 한 줌만 하고 이 한 줌만한 몸집에 한 뼘만한 키 위에 깜짝 놀랄 만큼 큰 머리통이 보면은 위태위태하게 올라앉아 있다. 그래서 박 선생님의 또 하나의 별명은 대갈장군이라고도 하였다. 머리통이 그렇게 큰 박 선생님의 얼굴은 여느 사람과는 많이 달랐다. 뒤통수와 앞 이마가 툭 내솟고 내솟은 좁은 이마 밑으로 눈썹이 시커멓고 왕방울 같은 두 눈은 부리부리하니 정기가 있고도 사납고 코는 매부리코요 입은 메기 입으로 귀 밑까지 넙죽 째지고 그리고 목소리는 쇠 꼬챙이로 찌르는 것처럼 쨍쨍하고 이런 대갈장군의 뼘생 박 선생님과 아주 정반대로 생긴 이가 강 선생님이었다.
강 선생님은 키가 크고 몸집도 크고 얼굴이 너부릇하고 얼굴이 검기는 하여도 순하지 사남이 든 데가 없고 눈은 더 순하고 허허 웃기를 잘하고 별로 성을 내는 일이 없고 아무하고나 장난을 잘하고 강 선생님은 이런 선생님이었다. 뼈박 박 선생님과 강 선생님은 만나면 싸움이었다. 하학을 하고 나서 우리들이 소재를 한 교실을 둘러보다가 또는 운동장에서든지 두 선생님은 만났다 하면은 강 선생님은 괜히 장난이 하고 싶어 박 선생님을 먼저 건드리곤 하였다. 변박아 담배 한 대 붙여 올려라. 강 선생님이 그 생긴 것처럼 느릿느릿한 말로 이렇게 장난을 청하고 그런다 치면 박 선생님은 벌써 성이 발끈 나가지고 까불지 마라, 죽여놓을 테니. 얘야, 까불다니 이 덕집엔 좀 억울하구나. 아무튼 담배 한 개비 빌리자꾸나. 나도 뻐젓한 돈 주고 담배 샀어. 아따 이 사람, 누가 자네더러 담배 도둑질했대나? 너도 돈 내고 담배 사 피우란 말이야. 에고 요젤이야, 채가 요렇게 용잔하게 생겼거들랑 속이나 좀 너그럽게 써요. 몸 크고서 속 못 차리는 건 볼 수 없더라. 하나는 커다란 몸집을 해가지고 싱글싱글 웃으면서, 하나는 한 뼘만한 키에 그 무섭게 큰 머리통을 얼굴에 바싹 들이대고는, 다른 학교에서도 다 그랬을 테지만 우리 학교에서도 그때말로 국어라던 일본말, 그 일본말로만 말을 하게 하고 엄마 아빠 할 적부터 배운 조선말은 아주 한마디도 쓰지 못하게 하였다. 그러나 주재소의 순사, 면의 면서기, 도 평의원을 한 송주사, 또 군이나 도에서 연설하러 온 사람, 이런 사람들이나 조선 사람끼리도 척척 일본말로 인사를 하고 이야기를 하고 하였지. 다른 사람들이야 일본 사람과 만났을 때 말고는 다들 조선말로 말을 하고, 그래서 학교 문 밖에만 나가면 만판 조선말로 말을 하는 사람들이요. 더구나 집에 돌아가면 어머니, 아버지, 언니, 누나, 애기 모두들 조선말로 말을 하고 하였다. 그러니까 우리들도 학교에 가서도 교실에서 공부를 하고 나와 운동장에서 우리끼리 놀고 할 때에는 암만 해도 일본말보다 조선말이 더 많았다. 학교에서도 학교 밖에서도 조선말로 말을 하다가 선생님한테 들키는 날이면은 경을 치는 판이었다. 선생님들 중에서도 제일 심하게 밝히는 선생님이 뼈박 박 선생님이었다. 교장 선생님이나 다른 일본 선생님은 나무라기만 하고 마는 수가 있어도 뼈박 박 선생님은 절대로 용서가 없었다. 나도 여러 번 혼이 나보았다. 한 번은 상준이 녀석과 쌈이 붙어서 둘이 서로 부둥켜 안고 이 자식아 저 자식아 하면서 한참 시방 때리고 제기고 하는 참이었다. 그러는 참인데 느닷없이 고랏 조댕고데겐카 수리아스카이루카 이놈아 조선말로 싸마는 녀석이 어딨어 하면서 구둣발길로 넓적다리를 걷어차는 건 정신없는 중에도 뼈박 박선생님이었다. 우리 둘이는 그 자리에서 뺨이 붙도록 따귀를 맞았고 공부 시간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변소 소재를 하였고 그리고 조행에 점수를 듬뿍 깎이고 하였다. 이렇게 뼈박 박 선생님한테 제일 중한 벌을 받는 것이 조선말로 짓거리다가 들키는 때였다. 강 선생님은 그와 반대로 아무 시비가 없었다.
교실에서 공부를 할 때 외에는, 그리고 다른 선생님, 그 중에서도 교장이야 일본 선생님들과 뼈박 박 선생님이 보지 않는 데서는 강 선생님은 우리들한테 일본말로 말을 하지 아니하였다. 우리들이 일본말로 하여도 강 선생님은 조선말로 하곤 하였다. 우리들이 어쩌다 선생님은 왜 일본말로 아니하세요? 하고 물으면 강 선생님은 웃으면서 나는 일본말이 서툴어서 그렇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렇지만 우리가 보기에도 강 선생님은 일본말이 서투른 사람이 아니었다. 해방이 되던 바로 그 이튿날이었다. 여름방학으로 놀던 때라 나는 궁금해서 학교에 가보았다. 다른 아이들도 한 오십 명이나 와 있었다. 우리는 해방이라는 말은 아직 몰랐고 일본이 전쟁에서 지고 항복을 한 것만 알았었다. 선생님들이, 그 중에서도 뼈박 박 선생님이 우리 일본은 결단코 전쟁에 지지 않는다고, 기어코 전쟁을 이기고 천하의 못된 미국, 영국을 거꾸로 들여서 천황폐하의 위엄을 이 세계에 드날릴 날이 멀지 않았다고 하루에도 몇 번씩 그런 말을 했었던 그 일본이 도리어 지고 항복을 하다니 도무지 모를 일이었다. 직원실에는 교장선생님과 두 일본 선생님과 그리고 뼈박 박 선생님과 이렇게 모여 앉아서 초상난 집처럼 코가 쑥 빠져가지고 있었다. 우리들은 운동장 구석으로 혹은 직원실 앞뒤로 페페로 모여서서 제가끔 아는 대로 일본이 항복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 그때 육 학년에 다니던 우리 사촌 언니 대석이가 뒤늦게야 몇몇 동무와 함께 똘똘거리고 달려들었다. 똘똘하고 기운세고 싸움 잘하고 그러느라고 선생님들한테 꾸지람과 매는 도맡아 맞고 반에서 성적은 제일 꼴찌요. 천하 말썽꾼이었다. 대석 언니네 집은 읍에서 십리나 되는 곳에 있었고 그래서 오늘 아침에야 소문을 들었겠거니 싶었다. 대석 언니는 직원실을 넘시시 넘겨다 보니 싱긋 웃으면서 척 직원실 안으로 들어섰다. 직원실 안에 있던 교장 선생님이랑 다른 두 일본 선생님이랑은 못 본 채 하고 고개를 숙이고 있는데 뼈박 박 선생님이 눈을 흘기면서 영락없이 일본말로 난다 하고 책망을 하였다. 대석 언니는 그러나 무서워하지 않고 한다는 소리가 선생님, 덴노 헤이카가 고우상했댔죠? 하고 묻는 것이었다. 뼈박 박 선생님은 성을 버럭 내어 그 큰 눈망울을 부라리면서 여전히 일본말로 잠자코 있어. 잘 알지도 못하면서 건방지게시니 하고 쫓아와서 곧 한 대 갈길 듯이 을러대었다. 대석 언니는 되돌아서서 나오면서 커다랗게 덴노에이카 바가 천황폐하 망할 자식. 만일 다른 때 누구든지 그런 소리를 했다면 당장 큰일이 나는 판이었다. 그러나 교장 선생님이랑 두 일본 선생님은 그대로 못 들은 척 코만 빠치고 뼈박 박 선생님도 잔뜩 눈만 흘기고 있을 뿐이지 아무렇지도 않았다. 그런 걸 보면 정녕 일본이 지고 덴노 헤이카가 항복을 하였고 그리고 그래서 이제는 들 기승을 떨지는 못하는 모양인 것 같았다. 마침 강 선생님이 땀을 뻘뻘 흘리면서 헐떡거리고 뛰어왔다. 강 선생님은 본집이 이웃 고을이었다. 오, 너희들도 왔구나. 잘 들어왔다. 너희들도 다들 알았지? 조선이, 우리 조선이 해방이 된 줄 알았지? 얘들아, 우리 조선이 독립이 됐단다. 독립이. 일본이 쫓겨가고 그 지질이 우리 조선 사람을 못살게 굴고 하시하고 피 빨아먹고 하던 일본이 그 외놈들이 죄다 쫓겨가고 우리 조선은 독립이 돼서 우리끼리 잘 살게 됐어. 잘 살게. 의젓하고 점잖던 강 선생님이 그렇게도 들이납디고 덤비고 하는 것은 처음 보았다.
자, 만세 불러야지. 만세, 독립만세, 독립만세 불러야지. 태극기 없니? 태극기. 아무도 아니 가져갔구나. 너흰 참 태극기가 어떻게 생긴지 구경도 못했을 거다. 가만히 있자. 내 태극기 만들어서 가지고 나올게. 그러면서 강 선생님은 직원실로 들어갔다. 강 선생님이 직원실로 들어서는 것을 보고 교장 선생님이랑 두 일본 선생님은 인사를 하려고 풀기 없이 일어섰다. 강 선생님은 교장 선생님더러 말을 하였다. 당신들은 이제는 일 없어. 어서 집으로 가 있다. 당신네 나라로 돌아갈 도리나 하오. 아무도 대꾸를 못하는데 뼈박 박 선생님이 주저주저 하다가 아니 자상히 알아보기나 하고서 하는 것을 강 선생님이 버럭 큰 소리로 무엇이 어째? 자넨 그래. 무어가 미련이 남은 게 있어. 외놈들하고 대가리 맞대고 앉아서 수군덕거리나? 혈서로 지원병 지원 한번 더 해보려고 그러나? 아따, 그다지 애답거들랑 외놈들 쫓겨가는 꽁무니 따라 일본으로 가서 살게. 자네 같은 충신이면 일본서도 괄신 아니하리. 뼈박 박선생님은 그만 두 말도 못하고 얼굴이 벌게서 어쩔 줄을 몰라 하였다. 뼈박 박선생님이 남한테 이렇게 꼼짝을 못하는 것을 보기는 우리는 처음이었다. 강 선생님은 반지를 여러 장 꺼내어 놓고 붉은 잉크와 푸른 잉크로 태극기를 몇 장이고 그렸다. 그려내놓고는 또 그리고 그려내놓고는 또 그리고 얼마를 그리면서 그러다 아주 부드럽고 조용한 목소리로 여보게 박선생 하고 불렀다. 그러고는 잠자코 담배만 피우고 앉아있는 뼈박 박선생을 한번 돌려다보고 나서 내가 좀 흥분해서 말이 너무 박절했나 보이. 어찌 생각하지 말게. 그리고 인제는 자네나 나나 그동안 진 죄를 우리 조선 동포 앞에 속죄해야 할 때가 아닌가. 물론 이 담에 민족이 우리를 심판하고 죄에 따라 벌을 줄 날이 오겠지.
그러나 장차에 받을 민족의 심판과 벌은 장차에 받을 민족의 심판과 벌이고 시방 당장 조선 민족의 한 분자로 할 일이 좋은 많은가 우리 같이 손목 잡고 건국에 도움될 일을 하세. 자, 이리 와서 태극기 그리게. 독립만세부터 한바탕 부르세. 뼈박 박선생님은 아무 소리도 하지 않고 강 선생님 옆으로 와서 태극기를 그리기 시작했다. 그 뒤로 강 선생님과 뼈박 선생님은 사이가 매우 좋아졌다. 뼈박 박 선생님은 학과 시간마다 여러 가지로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하여 우리한테 들려주었다. 일본이 우리 조선을 뺏어 저의 나라의 속국을 삼던 이야기도 하여 주었다. 외놈들은 천하의 불측한 인종이어서 남의 나라와 전쟁하기를 좋아하는 백성이라고 하였다. 그래서 임진왜란 때에도 우리 조선에 쳐들어왔고 그랬다가 이순신 장군이랑 권율 도원수한테 아주 혼이 나고 쫓겨간 이야기도 해주었다. 우리 조선은 역사가 사천 년이나 오래고 세계의 어떤 나라보다 훌륭한 문화가 발달된 나라라고 이야기도 하여 주었다. 뼈박 박선생님은 한편으로 열심히 미국말을 공부하였다. 그러면서 우리들더러도 졸업을 하고 중학교에 가거들랑 미국말을 제일 무엇보다도 많이 공부하라고, 시방은 미국말을 모르고는 훌륭한 사람이 되지 못한다고 하였다. 뼈박 박선생님은 한 일 년 그렇게 미국말 공부를 하더니 그 다음부터는 미국 병정이 오든지 하면 일수 통역을 하고 하였다. 중학교에 다닐 때에 조금 배운 것이 있어서 그렇게 쉽게 체득을 하였다고 하였다. 미국 병정은 벼 공출을 감독하러 와서 우리 뼈박 박선생님을 그 꼬마 자동차에 태워가지고 동네 동네 돌아다녔다. 뼈박 박선생님은 미국 양복을 얻어 입고 미국 담배를 얻어 피우고 미국 통조림이랑 과자를 얻어먹고 하였다.
해방 뒤에 새로운 김교장 선생님이 갈려가고 강 선생님이 교장이 되었다. 강 선생님이 교장이 된 다음부터는 변박 박 선생님은 강 선생님과 도로 사이가 나빠졌다. 우리는 한번 변박 박 선생님이 미국 담배를 피우고 있는 것을 교장 선생님이 자넨 그건 무어라고 주접스럽게 얻어 피우곤 하나 하고 핀잔을 하는 것을 보았다. 강 선생님은 교장이 된 지 일 년이 못 되어서 파면을 당하였다. 어른들 말이 강 선생님은 빨갱이라고 하였다. 그리고 그래서 파면에 당하였느니라고. 또 누구는 변박 박 선생님이 강 선생님을 그렇게 꼬아댄 것이지 강 선생님은 하나도 빨갱이가 아니라고도 하였다. 강 선생님이 파면을 당한 뒤를 물려 변박 박 선생님이 교장 선생님이 되었다. 교장이 된 변박 박 선생님은 그 작은 키가 으쓱하였다. 변박 박 선생님은 미국을 침이 마르도록 칭찬을 하였다. 이 세상에 미국같이 훌륭한 나라가 없고 미국 사람같이 훌륭한 백성이 없다고 하였다. 우리 조선은 미국 덕분에 해방이 되었으니까 미국을 누구보다도 고맙게 여기고 미국이 시키는 대로 순종을 하여야 하느니라고 하였다. 우리가 혹시 말끝에 미국놈이라고 하면은 변박 박 선생님은 단박 붙잡아다 세우고 벌을 키우곤 하였다. 전에 덴노 헤이카빠가 라고 한 것만큼이나 엄한 벌을 주었다. 이놈아, 아무리 미련한 소견이고로 자 보아라. 우리 조선을 독립을 시켜주느라고 자기 나라 백성을 많이 죽어가면서 전쟁을 했지. 그래서 그 덕에 우리 조선이 외놈의 압제에서 벗어나서 독립이 되질 아니했어? 그뿐인감. 독립을 시켜주고 나서도 우리 조선 사람들 배 아니 고프고 편안히 잘 살라고 양식이야 옷감이야 기계야 자동차야 석유야 설탕이야 죄다 골고루 가져다 주지 않어. 그런데 그런 고마운 사람들더러 미국 놈이 무어야. 벌을 세우면서 변박 박 선생님은 이렇게 꾸짖곤 하였다.
우리는 뼘박 박선생님더러 미국에도 덴노 헤이카가 있느냐고 물었다. 미국에도 덴노 헤이카가 있지 않고서야 우리 조선 사람을 그렇게 일본의 덴노 헤이카처럼 친아들과 같이 사랑하고 우리 조선 사람들이 잘 살도록 근심을 하여 온갖 물자를 가져다 주고 할 이치가 없기 때문이었다. 해방 전에 뼘박 박선생님은 덴노 헤이카는 우리 조선 사람들을 일본 사람들과 같이 사랑하고 우리 조선 사람들이 잘 살기를 근심한다고 늘 가르쳐주고 하였었다. 뼘박 박선생님은 미국에는 덴노 헤이카는 없고 덴노 헤이카보다 훌륭한 돌멩이라는 양반이 있다고 하였다. 우리는 그럼 이번에는 그 돌멩이라는 훌륭한 어른을 위하여 미국 신민 노세이시를 부르고 김해가요 대신 돌멩이 가요를 부르고 하여야 하나보다 라고 생각하였다. 아무튼 뼘박 박선생님은 참 이상한 선생님이었다. 잠이 오지 않는 밤 나를 달래주는 이야기. 지금까지 꼬리에 꼬리를 무는 북이야기였습니다.